지금부터 고 권병분 권사의 장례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조용한 기도하겠습니다. 생명을 창조하시고 인생을 주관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오늘의 예식을 통하여 인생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교훈을 깨닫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의 심령을 선하신 하나님께 맡기오니 위로하여 주시고 영원한 소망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찬송가 607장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내 본향 가는 길 보이도다, 인생의 갈 길을 다 달리고 땅 위의 수고를 하시니 내 앞에 남은 일 오직 저 길 주 예수 예비한 저 새 집은 영원히 영원히 빛나는 집 거기서 성도들 즐거운 노래로 사랑의 구주를 길이 찬송. 평생에 행한 일 돌아보니 못다한 일 많아 부끄럽네. 아버지 사랑이 날 용납하시고 생명의 면류관 주시리라. 아멘. 이 시간 우리를 대표해서 이교구 담당 목사님이신 김현우 목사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인간과 만물을 창조하시고 생사화복을 주관하신 하나님 아버지, 고 권병분 권사님의 장례 예배에 참여하여 슬픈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머리 숙인 우리에게 하나님의 크신 위로와 은총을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이 예배를 통하여 영원한 천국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엄숙한 교훈을 깨달아 죄를 뉘우치며 굳건한 믿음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슬픔을 당한 유족들에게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위로와 소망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주님, 권병분 권사님이 이 세상에 있을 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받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도 인생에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다하였을 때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죄와 죽음에서 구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디모데후서 4장 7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아멘, 아멘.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사랑하는 모든 유족들과 예배에 참여하는 모든 성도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소원합니다. 코로나 4단계 이 방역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제한적인 상황에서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오늘 저는 이 장례 예배를 설교를 전날 녹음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내일 아침에 이 예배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에게 송출이 되고 저는 빈소에서 우리 유족들과 함께 이 영상 예배를 함께 공유하고 제가 마무리 기도하고 출관하도록 그렇게 계획되어 있습니다. 한 사람의 목사만이 들어갈 수 있는 것으로 최종 확인하고 그렇게 부탁을 하여서 빈소에 제가 들어가서 마지막 유족들과 함께 출관하고 이후에 장례를 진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제한적인 상황에서 사랑하는 유족들과 성도들이 함께 서로 깊은 위로를 전하고 함께 말씀으로 나눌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갖게 된 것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경쟁하며 서로 살아가는 가운데 다툰다, 경쟁한다, 싸운다 이런 표현을 합니다. 지금은 보이지 않는 전쟁이다 이런 얘기도 합니다. 회사에서, 기업에서, 또 일자리 때문에, 또 학생들은 공부하는 일에서 서로 경쟁하며 다툰다 합니다. 근데 이 세상의 경쟁에서 이기고 승리하는 것이 우리 인생의 최종 목적은 아닙니다. 성경은 싸우고 다투는 일이 있어서 반드시 승리해야 되는 일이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것은 다른 사람이나 세상과의 경쟁이 아니라 오늘 우리 안에 있는 영적인 싸움, 믿음의 싸움을 말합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다메섹 도상에서 만난 이후에 이 믿음의 싸움을 싸웠습니다. 자신을 지배하고 있는 사단의 세력을 물리치고 예수님이 그의 마음속에 이제 오시게 된 이후에는 그는 자신과의 싸움에서 승리하였고, 이제 더 나아가서 과거에 자신이 살았던 그 인생의 과오를 범하는 많은 인생들이 하나님을 비방하고 모르고 살아가고 예수님을 모르는 인생들에게 선한 싸움을 싸우고 믿음의 싸움을 싸워 승리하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마지막 이제 생애가 다 될 때에 우리 바울은 권면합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다 싸우고 달려갈 길을 다 달려오고 마쳤다. 이제 후로는 나에게 의의 면류관이 주어질 것인데 이것은 나뿐만이 아니라 모든 이 믿음의 싸움을 싸우는, 그리고 나중에 주님을 다시 만나게 되는 모든 성도들에게 임하게 될 것이다. 의의 면류관이 주어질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권병분 권사님 94년의 생애 가운데 정말 인생에 많은 파란만장한 힘들고 어려운 그런 시절들을 다 겪으셨습니다. 그러나 우리 권사님이 싸워야 될 싸움이 많았지만 우리 권사님이 위대한 승리를 하신 것은 권사님이 다른 싸움이 아니라 믿음의 싸움에서 승리하셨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병상에서도 믿음을 고백하시고 아멘하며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원자 되심을 고백하고 인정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권 권사님의 끝까지 마지막까지 승리한 그 모습을 우리가 마음속에 새기며 우리 사랑하는 유족들과 성도들도 이 믿음의 선한 싸움에서 승리하기를 소원합니다. 마라톤 선수의 싸움과 같이 우리의 싸움은 42.195km를 달리는 것 같은 오랫동안의 인생의 싸움입니다. 그러나 이 오랫동안에서의 싸움이라고 하지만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비하면 이 인생의 싸움은 아주 짧은 그런 싸움일 수도 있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이 인생에서의 싸움, 우리 인생이 다하는 그날까지 우리가 이 싸움, 믿음의 싸움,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여 우리 사랑하는 권병분 권사님처럼 하나님 나라에 입성하고 천국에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고 주님과 영원한 복락을 누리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 아버지, 이제 육신의 삶을 끝내고 주님의 부르심을 받은 고 권병분 권사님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그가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로 하나님의 보좌 앞에 담대히 서게 하여 주사 눈물도 죽음도 생존 경쟁도 없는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살게 된 줄로 믿습니다. 믿는 자의 소망이 되시는 주님, 어리석은 우리가 일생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높고 크신 섭리를 다 깨닫지 못하지만 흔들리지 않는 영생의 소망으로 이 땅에서의 유혹과 환난을 이기며 끝까지 믿음을 지켜 의의 면류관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이후의 모든 장례 절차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시길 간절히 소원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이 시간 우리 장례 예배를 마친 이후에 용인에 있는 평온의 숲 화장장에서 7시 30분에 화장 예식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후에 우리 유고를 모시고 충남 대천 선영에서 마지막 안장할 예정입니다. 모든 장례 절차가 하나님 은혜 가운데 잘 맞춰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또한 3일간의 장례 절차 가운데 이 코로나 4단계의 조치 가운데 참 황망하고 더욱더 힘들었지만 이 모든 과정을 은혜스럽게 믿음으로 잘 이겨나가시는 모든 유족들에게 다시 한번 하나님의 크신 위로와 함께 하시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다 함께 찬송가 403장, 493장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하늘 반은 밝은 길이 내 앞에 있으니 슬픈 일을 많이 보고 늘 고생하여도 하늘 영광 밝음이 어두운 그늘 헤치니 예수 공로 의지하여 항상 빛을 보도다. 내가 염려하는 일이 세상에 많은 중 속에 근심 밖에 걱정 늘 시험하여도 예수 보배로운 피 모든 것을 이기리 예수 공로 의지하여 항상 이기리로다. 내가 전성 바라보고 가까이 왔으니 아버지의 영광 집에 나 쉬고 싶도다. 나는 부족하여도 영접하실 터이니 영광 나라 계신 임금 우리 구주 예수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 위로하심의 은혜가 이제 94년의 생애를 다 사시고 달려갈 길을 다 달리고 믿음을 지키신 사랑하는 고 권병분 권사님 영혼과 사랑하는 우리 고인을 마음에 그리며 저 천국을 소망하며 끝까지 믿음을 지켜 나중에 저 천국에서 사랑하는 고 권병분 권사님을 다시 만나길 소망하며 믿음의 결단을 하는 사랑하는 모든 유족들과 성도들의 삶 가운데, 미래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